십이월 폭설 내린 텃밭에 배추, 무우, 상추.
날씨가 장난이 아닙니다.
엄청 춥네요. 그런데 텃밭에는 왜 가세요?
야채 장 보러 간다.
네. 뭐하러요?
텃밭으로 야채 시장 보러 간다.
아저씨, 쉽게 좀 이야기하세요. 텃밭에 배추와 무우를 가지러 간다고요.
아, 눈 천지네요. 다행히 아직 새들이 와서 <laughs> 안 먹었습니다. 다행이네요.
그럼 새들이 먹기 전에 빨리 덮어 놓으세요.
안 먹었어. 이렇게 안 먹고 준 것들은 한파가 오면은 얼었다 놓았다 하면서 결국은 풀립니다. 풀려서 입이 쳐져요. 그러니까 김장하고 남은 거 밭에 놓고 겨울에도 먹으려면은 이렇게 단단히 묶어줘야 안 풀립니다.
새들이 못 먹게 빨랑 덮어 놓으시라고요.
아저씨가 들은 채도 않네.
아, 상치는 아직 파릇파릇 크고 있네요.
하하.
꽃대가 맵습니다. 아, 그래서
한겨울에 얇은 비닐 한 겹이 보온 효과가 얼마나 있겠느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찬바람을 막아서 보온하는 효과가 상당합니다. 비닐을 들춰보면 온기가 느껴집니다. 비닐박보다는 더 온도가 높다는 거죠. 여기는 계속 한파가 몰아쳐서 영하 십 도 밑까지 온도가 내려갔는데 아직 냉동에 피해 증상은 없는 것 같아요.
잘 큽니다. 아직
우리 텃밭 도시 농부님들, 겨울에는 상추가 엄청 비싼데 이렇게 키우셔서 겨울에도 야채를 자급자족하세요.
이런 눈 속에서도 잘 크고 있네요. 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셨지요? 하하.
눌렀어?
어,
여기 좀 할까? 여기서 차근차근 할까?
예.
몇 개? 세 개?
어, 서너 개만 하면 되겠지. 많이 얼었지?
에, 알았어.
음, 그, 거의 끝에 좀 쳐버려.
어. 시래기 나도 그거 갖고 뿌려 먹지.
아니, 그, 이, 그 잎에, 잎에.
괜찮아.
새가 먹었다네.
아, 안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
와우, 우리 아저씨네 천사님 포스가 상당하네요.
어?
그러네요. 마님같이 말하네요.
좀 폭이 좋아 보인다.
어.
크크크.
엄청 이런 폭이 좋네.
배추가 얼기는 했는데 아직 괜찮네요.
응.
알았어.
저온에는 강하네요.
너무.
영하 십 도인데 아직은 괜찮습니다.
안 묶은 거 하지?
아이고 마님, 안 묶은 것은 냉동의 실험용입니다. 한파가 지나간 뒤 안 묶은 것과 묶은 것 상태를 비교해 본답니다.
스무 명이 이박 삼 일 여행인데 네 포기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
여행 내내 풀만 먹나요?
그런가? 하하.
이거 이거 이제
자색 배추는 상추처럼 잎따기해서 먹습니다.
잎따기에서 먹어야 돼.
십일월부터 잎따기해서 먹던 건 몇 포기만 놔두고 다 도둑 맞아서 배추 포기로 가져갈 것이 없네요. 배추도 상추처럼 잎 따서 먹으면 계속 수확할 수 있답니다.
다 뜯어서 그건?
이거, 이거 따서 먹으면은 나중에 또 자라.
어, 어렵다.
얼었네.
이 자색 배추는 네 번 정도 잎을 딴 것 같은데요. 잎이 계속 자라네요. 내년에는 몇 장까지 나오는지 봐야겠어요.
따서 먹으면 나중에 또 자라주니까 따기해서 먹고.
추운지 배추 꼭 옷을 헐딱 벗겨.
<laughs> 추운데? 여보 다 잎따기에서 먹었던 거야. 또 자랐네.
음.
얼었어.
먹으면 이것도 괜찮으려나?
괜찮아. 너 여기 줄래?
아니, 네 개 한 사람
두 개. 먹고.
응.
다 도둑 맞아 불어갖고 이거 아껴 먹어야 돼.
좀 맵던데, 나한테는.
약간 간, 간 느낌이.
너무 많이 하면 또 안 큰 거 아니야, 얼어서? 와, 그 색깔 되게 진하게.
그래. 사이즈가 너무 지금 잘 나오나? 여기에 무를 묻어놨어요. 김장무.
땅속 이십 센티미터 아래까지 얼어버릴 때는 아직 없었어요.
자, 찍어봐.
남부지방은 땅을 깊게 파느라 고생하지 마세요.
이거.
조금만 파서 무우를 넣고 흙을 위에 쌓아버리면 돼요.
어.
묻어놓은 거야, 그거는?
어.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덮어줘도 얼지
아, 거기서 빼려고?
여기
않아요.
아, 그럼 저걸 못 먹나?
어디?
그냥 묻어놓은 것은.
이거?
응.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예 그냥 여기. 아, 잠깐.
빨아, 빨아. 손실은 어때, 이거. 덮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나온다.
이렇게. 보여?
어, 어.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게, 이게. 아니, 비켜봐, 비켜봐.
응,
아,
응.
오케이. 와, 아, 이것도 뭐, 이거.
맛있어, 괜찮아.
괜찮아?
못난이 무우도 버리기 아까워서 몇 개
세기나?
아, 세기네.
묻었는데, 하하.
오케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안 얼었어. 아, 됐어. 이 정도. 충분하고.